안녕하세요. 스튜디오샤 수아입니다.
준입니다.
밍구입니다.
세로입니다.
쥬디입니다.
도도입니다.
이제 수능이 진짜 완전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저희가 찾아왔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거는 평가원이 만든 아주 정교한 모의고사일 뿐이다. 그러니까 요행을 바라지 말고 최대한 차분하게,
최대한 좀 마음을 비우고
천천히 차근차근.
내가 생각했었던 대로 운영하고 딱 후회 없이 레이스를 펼치고 오자. 마인드 컨트롤을 꾸준히 하면서 시험지를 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게 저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게 딱 시작하기 전에 쫄지 말고 천천히 차근차근 풀어보자 하니까 진짜 천천히 스르륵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마음가짐으로 문제를 딱 시작하는 게 정말 도움이 됐다고 생각했습니다.
사실 또 넘기기 직전 일 분보다 직후 일 분이 더 중요하거든요. 수능은 기세라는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. 딱 그 일 분 동안 그 기세가 결정되기 때문에 직후 일 분에는 그 차분하게 내용을 다 이해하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솔직히 진짜 눈에 안 들어와요.
어차피 그날은 공부를 해도 아마 안 잡힐 거예요.
오히려 수능 전전날에 더 모의고사처럼 실전 연습을 할 수 있고,
문제를 막 풀고 막 새로운 걸 한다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 정리만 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충분할 것 같고,
그동안 맞춰온 루틴에 맞춰서 잠도 푹 자고
수험표 받고 학교 가보고 그냥 조금 공부하다가 그냥 쉬는 게 컨디션 관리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중요한 거는 그 손목시계 들고 가야 되는데 시계 약 갈기. 그거 갑자기 시험 당일날 시계 멈출 수 있으니까 손목시계 배터리 갈아놓기.
수시하는 친구들은 그냥 다 오엠알까지 마킹해놓고
오엠알을 다 마킹 끝내고
오엠알을 딱 쓰고
오엠알 마킹이 다 끝나고도 시간이 남았을 때
그 오엠알만 보고 이제 수험표 뒤에다 베껴 쓰는 식으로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만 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내가 등급을 반드시 미리 파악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성적표가 나오기 전에. 그런 게 아니면,
너무 그 가채점표에 강박을 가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
왜냐하면 사실 가채점표 하다가 다른 걸 놓치는 거는 정말 있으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.
가채점표 먼저 쓴다고 오엠알 안 쓰면 안 됩니다.
일단 가장 중요한 건 수험표.
당연히 수험표는 챙기셔야 되고요.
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자류가 들어간 초콜릿.
초콜릿.
초콜릿,
초코바.
사람이 너무 기력이 딸리고 배가 고프면 예민해지고 문제도 잘 안 보이고 막 화가 나고 그럴 수 있어요.
그래서 시험 치다가 중간에 당이 딸린다 싶으면 얼른 이렇게 찝어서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에이비씨 초콜릿 한 두어 개 정도 갖다 놓는 거 괜찮을 수 있으니까 시험장 감독관님한테 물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리고 가장 많이 들고 갔던 건 시계?
시계,
시계, 내가 지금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나, 내가 지금 뭐 속도가 빠른가 느린가 이런 거를 따지기에 시계가 가장 적당한 준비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뽑겠고,
세 번째는 정신 챙기기.
강력한 멘탈. 그런 멘탈을 어떻게 챙기냐, 제가 이제 준비를 해봤거든요. 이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에서 발췌한 다음에 좀 변형한 건데, 내가 내일 만날 문제들은 어려울 거고, 지문은 난해할 거고, 시험장 분위기는 산만할 거고, 옆자리 사람은 배려가 없고, 감독관은 무례할 것이다. 하지만 그들 중 누구도 날 해칠 수 없다. 내가 준비한 것들만 오로지 보여주고 오겠다. 딱 이거거든요. 그런 마인드로.
좀 일찍 일어나서 정신줄 딱 챙기고 수능에 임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진짜 잘 봤으면 좋겠네요.
어떻게 보면은 수능이라는 시험을 위해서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을 텐데
진짜 마지막 남은 오 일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보내고 만족할 수 있는 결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항상 중요할 때가 오면은 좀 마음을 비우고 많이 부담을 가지지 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렇게 조언을 좀 하고 있는데요.
모든 노력은 결실을 가져오고 그게 당장 느껴지지 않더라도 그게 내 안에 쌓여서 더 멋진 나를 만드는 거거든요.
지금까지 치열하게 한 거 진짜 모두가 다 알고 있으니까 너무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
많이 자기 자신을 자책하거나 채찍질하기보다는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거를 그대로 시험지에 녹여내기만 하면 된다.
결국에는 나는 잘 될 거야 라는 마음이 그날 딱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.
진짜 진심으로 굉장히 응원하고 사랑하고
수능 때 너무 떨지 않게 모의고사 똑같은 마음가짐으로
하루를 알차게 보내시고 나오셔서 수험생활인 따끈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수능 화이팅!
수능 화이팅!
수능 화이팅!
수능 화이팅!
수능 화이팅!
화이팅!
아, 인사해요? 안녕하세요.
엠비씨 여덟 시 뉴스 인사.
<laughs>
스튜디오샤의 차은우.
아니, 지금 다시 해야 돼. <laughs> 이거 넣, 이거 넣, 넣는단 말이야, 넣는단 말이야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진짜 하지 마, 하지 마.
시험 끝나자마자 집에 와서 시험지 이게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보면 다 기억이 나거든요.
저는 기억이 안 났습니다.